접니다. 낭만오크. 좀 안 좋은 소식을 일단 전해드리겠습니다. R2 찐팬으로서 좀 관심을 많이 가졌던 게임입니다. R2M. 제가 R2M에서 타나 서버 1서버를 제가 했었죠. 거기서 어떻게 보면 제가 라스트 댄스라는 길드를 만들고 평생 하려고 게임을 시작했던 게임입니다. R2M. 근데 결국 서비스 종료가 됐습니다. 이유가 리니지 IP를 뺏겼다는 이유로 여러 소송에 말렸죠. 근데 결국 요 3월 30일 날 종료가 됐습니다. 근데 게임이야 종료가 됐어. 좀 아쉬울 것도 있지만 우리 일반 우리 유저들은 이런 거를 좀 보면서 게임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런 게임이 우리가 그냥 하지 않지 않습니까? 다들 이제 나이가 있으시고 10만원에서 100만원, 1000만원, 어떤 분들은 억 단위로 게임을 하시지 않습니까? 같은 게임 하는데 돈을 쓰면서 좀 길게 좀 안 아깝게 하면은 좋지 않습니까? 설령 또 게임 회사가 이상하면 유저들이 좀 서로서로 게임 내에서는 전투를 하더라도 좀 운영진에게 할 말은 좀 하고 이런 단합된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제가 R2M 타나 서버도 마찬가지고 R2오리진 메텔 서버도 마찬가지지만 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너무 자기 재미, 자기 것만 챙기다가 큰 거를 잃어버리는 거를 제가 계속해서 겪고 있습니다. 그게 안타까워서 또 제가 이런 영상을 찍게 되고, 앞으로 제가 R2를 계속 하는데 그냥 무조건 게임만 하고 전투만 하지 마시고 제가 자주 말하는 큰 그림을 좀 그리면서 게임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제 옛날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R2 여기 타나 1서버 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좀 아실 분은 아실 겁니다. 제가 여기 자유 게시판에다가 한 몇 년 동안 계속 요 판결 후 현질하지 말라고, 할 거면 차라리 웹젠 주식을 사라고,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좋은 땅에 좋은 건물을 지어야 돼요. 아니, 좀 우리 스스로 좀 솔직해집시다. 대부분 R2가 처음 아니잖아요. 대부분 이런 게임의 원조는 리니지입니다. 리니지. 이거를 좀 인정하셔야 돼요. 2D 리니지가 흥행하고 그다음 3D 리니지라는 좀 유행어를 많이 타고 인기를 크게 끌었던 게 pc R2입니다. 그 pc R2를 정말 재밌게 많이 했어요. 그 pc R2를 한때 리니지를 이긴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각종 이런 판매하는 사이트 거래량과 금액을 리니지를 잠깐 이겼던 적도 있습니다. 그만큼 pc R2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근데 그런 추억을 가지고 이런 R2M이 나왔었죠. 이게 2020년에 아마 처음 나왔을 겁니다. 2020년 하면 우리나라 역사상 최고의 버블기입니다. 버블기. 돈이 막 흘러 넘쳐요. 그러니까 R2M 흥했죠. 뭐 온갖 서버 막 몇 억씩 쓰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 분들도 다들 재밌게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리니지가 이제 좀 위기를 겪다 보니까 좀 각종 이제 좀 따라했던 게임들마다 이렇게 소송을 걸었죠. 근데 웹젠은 또 졌어요. R2M에서. 눈치 빠른 사람은 2심 판결을 하면 3심은 당연히 진다는 거를 아실 텐데 그 당시 저뿐만 아니고 수십 명이 2심이면 그냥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솔직히 3심에서 바뀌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 민사나 형사나. 그런데도 뭐 저보고 안 좋은 얘기도 하면서 네가 뭐 아냐, 뭐 너 같은 무과금이 뭘 아는데 이렇게 자꾸 나서느냐, 저보고 온갖 또 비난질 비판질 많이 했습니다. 제가 많이 요 출신들에게 많이 얘기 들었죠. 대표적으로 요런 분들인데 뭐 많은데 이분들도 막 참 게임을 막 함부로 했어요. 지금 요 두 분들처럼 막말 막피 이런 건 기본이었죠. 뭐 저는 그래도 최대한 지킬 걸 지키면서 하려고 노력 중인데 이런 분들은 그런 게 아니죠. 그래, 이런 막장짓을 하는 분들은 결국 결과가 똑같습니다. 1년을 못 갔어요. 제가 다 지켜봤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제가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막 진짜 옛날 생각에 막 옛날 하던 짓처럼 하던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아니, 지금 게임이 망하고 생태계가 망하는데 그 자기 거 욕심만 차리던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물론 현질을 많이 해서 캐릭이 강하긴 강했었습니다. 그러면 뭐합니까? 이 생태계가 망하는데, 국가가 망하는데 뭐 개인이 뭐 아무리 까불어봐야 뭐 끝이죠. 그런 거를 정말 경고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결국 뭐 보십시오, 결과를.
제가 또 유튜브 R2 오리진 하면서 유튜브도 시작했는데 제가 올렸던 영상 좀 예측 시나리오라든지 좀 판도 흐름 이런 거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맞지 않습니까? 제가 뭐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지켜야 될 것만 지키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돈질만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거를 어기면서 하다 보니까 요런 분들은 다 사라졌어요. 지금도 보십시오. 요 아처 1위님이나 항저님 2대 본주, 2대 주인이 또 캐릭을 내놓으셨어요. 왜냐하면 명분도 없고 좀 게임을 좀 평범하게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해요. 막 게임을 막 악장짓을. 또 이런 분들이 또 같은 길원들을 피해를 줍니다. 제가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2심 판결이 일나고 제가 여기 R2M 타나 1섭에서 제가 길드를 운영했었는데 그때 이제 상대편 요런 분들이 우리 길드를 공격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싸우자 막 이런 분위기가 팽배했습니다. 무과금 길드였지만 그래도 그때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서 이왕 싸우는 거 막 현질도 하고 그때도 저도 현질을 하면서 크게 한번 싸우려고 그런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뭐 구렁텅이에 몰아넣을 순 없잖아요. 이런 게 보이는데 언제 섭종해도 이상하지 않는 게임에. 그래서 제 스스로 어떻게 보면 타나 1섭 라스트 댄스 길드라는 길드를 제 스스로 폭파시켰어요. 그때 이후로 제가 또 열심히 이제 외창기를 했죠. 다행히 저 때문에 돈으로 손해본 사람 없었습니다. R2M에서. 괜히 또 전쟁 한번 하겠다고 좀 우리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있는데 잘못 그게 전파되면 좀 필요 이상으로 과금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다들 리니지 해봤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애초에 차단하려고 제가 제 스스로 길드를 폭파했어요. 근데 결국 보니까 뭐 게임이 망했잖아요. 뭐 제가 뭐 제 잘났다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게 아니고 이 지금 R2M 사건을 보면서 우리는 지금 이제 R2 오리진을 하잖아요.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좀 고민을 하면서 게임을 해야 돼요. 무턱대고 그냥 전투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또 유저들끼리 단합을 해서 웹젠한테 할 말을 하고, 그럼 뭐 예를 들어서 사냥을 안 하고 마을에서 시위를 한다든가 다 같이 이제 과금을 하지 말자든가 이런 좀 조금이라도 단합된 모습을 좀 보여야 회사가 정신을 차립니다. 아니면 뭐 또 수백 수천 쓴 분들은 어느 순간 섭종 당합니다. 그냥 뭐 돈 많은 분들이 하면 다 괜찮겠죠. 근데 진짜 돈 많은 분들이 알투 하겠습니까? 리니지 하죠. 결국 그냥 몇몇 사람들 빼곤 고만고만한 사람들끼리 좀 옛날 리니지 맛 좀 느끼려고 알투 하는 거 아닙니까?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단 10,000원이 됐든 100만 원이 됐든 좀 효과적으로 재밌게 즐겁게 하면 좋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제가 바라는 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목표이기도 합니다. 제가 또 이 게임을 하면서 나중에 경제 얘기도 좀 해드릴 건데, 제가 뭐 잘난 건 없고 제가 부자 될 자신은 없는데 저는 망하지 않을 자신은 있습니다. 제가 좀 우리나라 좀 역사라든지 좀 나름 공부가 좀 돼서 좀 사기 당하는 걸 많이 피했습니다. 좀 그런 얘기는 제가 R2M에는 많이 했는데 R2 오리진에서 또 나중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저는 흥할 자신은 없지만 망할 자신도 없습니다. 그냥 평범하고 가늘게 길게 오래오래 갈 자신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제가 조언을 조금씩 드리면서 게임 활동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20년 동안 제가 글 쓰고 말하고 이런 거 받는 분이면 제가 틀린 얘기를 안 하는 거 증명했잖아요. 저 20년. 나름 20년 증명했으면 잘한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영상 찍는 9시 20분에 여기 보탐 있는데 여기도 전쟁이 끝났습니다. 전쟁이. 여기 지금 메테오스 1섭에 반항길드인데 처음에 중립연합으로 시작해가지고 반항길드로 이제 다 모였죠. 요분들이 승리하셨어요. 상대편 영웅길드는 뭐 초월 캐릭 두 분이 뭐 매물로 올리고 이런 거 보면 이미 길드 분위기가 많이 안 좋습니다. 그냥 전쟁에서는 이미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R2M이 이렇게 섭종을 하면 R2 오리진에게는 호재입니다. 호재. 왜 호재인지는 제가 영상을 또 따로 올리겠습니다. 일단 이런 안 좋은 소식을 전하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잠깐 자유 게시판을 좀 보면은 제가 쓴 글 옛날에 한 수백 개 올렸는데 아마 삭제를 하고 이제 게임 안 한다고 했으면서 지웠던 것 같습니다. 정말 몰랐습니까? 다 알았잖아요. 여러분들이 무시해서 그러지.
안타깝다는 말이 좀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자체도 모르고 거래를 왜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미 수십 명이 막 경고를 많이 했는데 몇 년 동안. 오태춘이 뭐죠? 이런 거 산 분, 에휴, 이런 뭐 돈 많은 분들이야 뭐 상관없는데 뭐. 근데 여기서 또 안타까운 점이 뭔지 압니까? 요 보시면 신규 서버, 그러니까 R2M 했던 유저들을 대상으로 또 서버를 또 낸답니다. 이게 지금 신규 서버를 낼 때가 아니고 좀 서버를 합치고 좀 정리를 하셔야 돼요. 일단은 뭐 R2M이 종료하면 R2 오리진이 제 개인적으로는 호재라고 생각되는데, 그런 또 자세한 건 영상을 따로 찍겠습니다. 하여튼 이런 아쉬움을 남기면서 좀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일단 R2 오리진은 이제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이 있으면 찾아뵙겠습니다.